예, 안녕하세요. 재밌는 역사TV 재역사TV입니다. 오늘도 이제 한국사 미스테리 60, 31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댓글을 많이 이제 댓글을 다는 대표적인 두 사람이 있는데, 뭐 메시지를 반박 못하니 메신저로 공격하는 모습, 뭐 제가 아는 전형적인 사이비 역사학의 모습이다 라고 일단 먼저 한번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자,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1번 같은 경우는 뭐 그런 내용입니다. 삼국사기에 나오는 지명 중 <clears throat> 김부식이 모른다고 하는 지명이 있는데 이게 중국 대륙에 존재한다. 자, 일단 이거는 제가 앞서 얘기했었던 것들이랑 전부 같습니다. 전부 이제 비슷한 맥락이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다 똑같은 비슷비슷한가 봐요. 일단 여기서 보면 얘기했듯이 중국 대륙에는 존재한다? 모두라는 말이 역시나 틀립니다. 이 모두라는 말 자체가 거짓말이고요. 삼국사기에 나오는 지명, 그러면 삼국의 지명일 테죠. 우리가 알다시피 뭐 제가 이전 영상에서 계속 얘기 드렸지만 뭐 웅진도독부를 축출한 문무왕은 소불이주라는 걸 설치하죠. 그럼 소불이주라는 게 그 지역에 이제 새롭게 생겨난 지명이 되겠네요. 자, 그리고 뭐 우리가 아는 신라 경덕왕 때 9년 지방 행정명을 중국식으로 바꾼 이런 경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알다시피 이제 통일신라가 통일했고 고려, 조선을 거치면서 고려나 조선 나라의 정체성이나 행정에 맞게 지명은 변하기 마련인 셈이죠. 뭐 이제 이런 것들 봤을 때 뭐 우리가 아는 전라도, 전주, 나주는 굉장히 오래된 지명으로 남아있기도 하고요. 고려시대에 이제 전라도가 존재하죠. 태조왕건이 나주도 이제 점령하는 후백제의 견훤의 뒤를 친 그런 기록도 다 아실 텐데, 남아있는 지명도 있고 때에 따라 변경되는 지명도 있습니다. 다 같은 한자 문화권이기 때문에 이 한 여러 가지 지명이 현재 중국에 몇 개가 발견된다고 해서 그 지역에 신라랑 백제나 고구려가 있었다는 건 완벽한 망상이죠. 뭐 이제 댓글 다신 분들 중에 저한테 망상이라고 하는 분이 한 분 있는데 이게 망상이죠. 고고학적인 것 여러 가지를 살펴보지도 않고 한자어 하나 갖고 와, 여기에 백제가 있었대, 신라가 있었대, 이런 것들이 이제 될 수가 있죠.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 우리나라의 당진이라고 아시죠? 충청도 당진. 그 당자가 당나라의 당자입니다. 그러면 당진은 당나라 땅이었나요? 얘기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이 정도의 내용은 사이비 역사학자들이 아주 지겹게 그리고 많이 얘기하는 것들이라서 제가 얘기한 대로만 이해하시면 이들이 얼마나 허황된 주장을 하고 있는지 아실 수가 있을 거고요. 자, 바로 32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2번. 32번 같은 경우는 규원사와 관련된 그런 내용이 됩니다. 규원사화. 자, 환단고기 외에 한민족 1000년, 1만 년 역사를 주장하는 규원사화는 위서라고 알려져 왔다. 그러나 규원사화 진본이 국립중앙도서관에 보관되어져 있다. 자, 이게 잘 생각해 보세요. 규원사라는 책이 국립중앙도서관에 있는 게 뭐가 문제가 되죠? 자, 환단고기는 제가 이제 간단하게 하면 예를 들지만 환단고기 안에 있는 태백일사, 그 다음에 신시개천경 본의 이런 데에서 같은 사건을 얘기할 때 서로 지명이 다르다거나 같은 걸 이야기할 때 그 환단고기가 이제 73년에 일부 자유지에 공개된 것과 80년대에 공개된 책에 같은 내용인데 삭제되거나 사람 이름이 바뀌거나 이런 내용이 보입니다. 제 이제 영상 목록에 환단고기가 이제 위서라는 그런 영상에 이런 게 충분히 다 설명이 되어져 있는데 환단고기는 지금도 누군가가 옛날 책에 써놓고 있다 하면 끝인 거예요. 이게 있는 게 진본이냐 아니냐를 떠나서 규원사화가 어떤 책인지를 일단 이해하시는 게 중요하겠죠. 자, 일단 여기서 보면 이것도 한번 기억해 보세요. 그 규원사화는 숙종 때 북애자라는 인물이 썼다고 알려진 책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1900년 전까지 그 어느 사서에도 규원사화가 인용된 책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또 환단고기를 필사했다고 알려진 이유립은 이 규원사화가 삭주부사 권현이란 인물이 쓴 것이고 그것이 현재 후손인 권오돈이 소장한 것이라는 취지의 말을 한 적이 있는데요. 후에 뭐 한국정신문화연구원 정형용 교수가 권오돈에게 그 말을 확인하니 권현이라는 말도 들어본 적이 없다고 답했다고 하죠. 자, 이 규원사화는 또 1920년대 이후에 만들어진 게 아닌가 의심되는 부분이 역시나 있습니다. 자, 대종교 이대교주가 1914년에 쓴 신단실기에는 만주지가 인용되어져 있는데 이 만주지에는 1889년에 일본 육군 참모본부가 쓴 만주지지입니다. 자, 여기에는 주신은 전 세계를 통치하고 무량의 지능을 가지셨으며 그 형체를 드러내지 않고 최상의 천에 앉으시어 라는 글이 있는데 이 글이 그대로 신단실기에 인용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 글에 환인이라는 글이 덧붙여져 규원사화의 환인이라는 일대 주신이 있어 전 세계를 통치하는 무량의 지능을 가지셨으나 그 형체를 드러내지 않고 좌상천지에 앉아 계신 이로 적혀 있습니다. 즉 규원사화의 성격상 일본 책을 보지는 않았을 터이고 대종교 2대 교주가 쓴 신단실기를 보고 조금 덧붙여 쓴 글로 추정되어집니다. 즉 1920년대 이후 규원사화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아주 농후한 셈이죠. 아까 얘기한 대로 1902년에 어떤 책에는 규원사화의 얘기도 없을 뿐더러 인용된 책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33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3번 한국사 미스테리 33에는 이런 내용도 담겨져 있습니다. 자, 중국의 고문헌에 나와 있는 정확한 발음법으로 정확하게 한자를 읽는 민족은 우리 민족밖에 없다. 예, 그래서요. 이건 한글의 위대함을 얘기하는 거죠. 뭐 이제 요 점은 사이비 역사학자들과 저도 동의하는 바겠네요. 예, 한글의 위대함을 찬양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합니다. 뭐 이런 것들이 전혀 이게 뭐 중국 고문헌에 있는 거 우리가 읽을 수 있다고 해서 뭐 중국이 우리 땅이었다? 이런 내용은 뭐 야, 우리가 잠깐 러일전쟁 때 가져갔으니 독도 우리 땅이야 라고 하는 일본 자신들이 싫어하는 식민사학자나 일본 역사학과 똑같은 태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요거는 반박할 가치도 없는 그런 글이 되겠고요. 자, 34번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신라 수도에 있다는 토함산의 이름은 화산이라는 뜻이다. 또한 삼국유사, 삼국사기 등에도 토함산의 화산활동이 기록되어져 있다. 그러나 현경주의 토함산은 공교롭게도 화산이 아니다. 자, 토함산의 뜻이 토해내다의 의미로 토, 머금다는 의미의 함입니다. 이것 때문에 머금고 내뿜다는 등으로 해석해서 화산이라고 한 것 같은데 그 의미만으로 토함산이 화산이라고 할 수는 없는 것이죠. 또한 삼국사기에 토함산의 화산활동이 나와 있다고 하는데 전혀요. 토함산의 화산활동 기록은 삼국사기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거짓말 좀 제발 그만하시고요. 자, 아마도 이 글을 본 것이 아닌가 한데 뭐 신라 본기 실성이사금 15년조에 여름 5월에 토함산이 무너지고 샘물이 솟아올랐는데 길이가 3장이나 되었다. 샘물이 솟아오른 게 화산활동인가요? 전혀 아니죠. 토함산은 석씨의 상징과도 같은 산이었는데 실성이사금은 그 석씨의 마지막 왕이었습니다. 토함산이 무너졌다는 표현은 석씨왕조가 끝났다라는 의미가 될 수가 있고 삼국사기는 이렇게 빗대어진 듯한 기록이 굉장히 많이 등장합니다. 이런 기록 하나 갖고 화산활동이 기록되어져 있다고요? 역시나 한자어만 갖고 장난질 치는 유사 역사학, 사이비 역사학에 걸맞는 내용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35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내용을 한번 보시면 한국 국사에서는 고조선이 망한 후 한나라에서 한사군을 설치했다고 가르친다. 그러나 중국의 문헌에서는, 요거 잘 기억하세요. 중국의 문헌에서는 한사군을 설치하려다가 고구려 동명왕에게 참패해서 한군의 수장들이 모두 육시되었다고 기록되어져 있다. 거짓말입니다. 중국의 어떤 문헌에 고구려 동명왕과 한나라의 군대의 장수들이 싸웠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한사군을 설치하려다가 고구려 동명왕에게 참패했다는 기록은 눈을 씻고 찾아봐도 아주 깨끗한 어린아이의 눈으로 들여다봐도 전혀 없습니다. 새빨간 거짓말이죠. 이렇게 주장하려면 당신들이 주장하는 중국의 문헌이 뭔지 한번 가져와 보시기 바랍니다. 거짓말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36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나라 황제들의 성씨인 애신강나는 신라를 잊지 않고 사랑하겠다는 뜻이다. 과연 그럴까요? 자, 일단 근거가 없습니다. 오히려 신라를 사랑하고 기억하겠다라는 뜻이라면 한자 표현상 애각신라 또는 신라 애각으로 표현해야 더 정확한 표현이죠. 애신강나라는 뜻이 그런 뜻이라고요. 한자를 조금 더 공부했다면 좋았을 것 같네요. 애각신라, 신라 애각으로 표현돼야지 맞습니다. 자, 37번. 37번도 이 애신강나라 좀 이어진 내용이긴 한데요. 여기 이제 보면 애신강나를 몽골어로 읽으면 아이신지료라고 발음된다. 아이신은 그물, 지료는 결의를 의미한다. 신라의 왕족은 금씨이다. 청나라의 원래 이름은 금나라이다. 그런데요. 자, 애신강나를 몽골어로 읽으면 아이신지료라고 발음이 된다라는 건데, 그게 이제 뭐 애신강나 얘기를 하겠죠. 근데 중요한 건 몽골어로 그 뜻이 신라와 연결된다고 보는 건 어이가 없는 거예요. 잘 봐봐요. 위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이제 사이비 역사학자들이 얼마나 엉뚱한 주장을 하고 있는지 보시면, 위에는 애신강나를 신라를 잊지 않고 사랑하겠다는 뜻이다. 이거 뭐 한자처럼 얘기해놓고 밑에 애신강나를 몽골어로 읽으면, 자, 청나라 웃기죠? 청나라 황제들의 성씨가 애신강나예요. 왜 근데 그걸 몽골어로 읽어서 아이신지료라고 발음된다고 얘기해놓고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죠? 전혀 어이가 없죠. 청나라, 즉 후금은 여진족이고 몽골은 원나라를 세운 다른 민족이자 다른 나라죠. 언어 체계도 분명히 다릅니다. 그런데 청나라의 성씨인 애신강나를 몽골어로 읽으면 아이신지료라고 발음이 되고 아이신은 금이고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게 엮고 엮는 게 사이비 역사학의 핵심이 됩니다. 아마 이제 제 글을, 제 영상을 보고 아주 고맙게도 제 안티팬으로서 항상 댓글을 남겨주시는 그분, 이걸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실지 참 당신들의 사이비 역사, 당신들의 우물안 개구리일 뿐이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37, 38번, 40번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8번. 38번은 이런 내용입니다. 임진왜란 때 청나라 태조 누르하치가 조선 선조에게 부모님의 나라를 침략한 쥐 같은 왜구들을 해치우겠다는 요지의 편지를 썼다. 뒤에 보세요. 요지의. 이런 내용이 편지에 들어있는 게 아니고요. 요지의. 이 얘기는 우리 사이비 역사학자들이 해석해보니, 즉 본인들 멋대로 해석했다는 의미가 되는 거고요. 또 이제 그런 편지의 내용이 어디 있는지, 이게 또 웃긴 게, 이 사이비 역사학자들은 항상 웃긴 게 본 기록 갖고 얘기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잘 보시면 뭐 이상한 말을 주장하는 사람이 있죠. 이 앞에서도 나왔지만 뭐 고구려가 백제가 강성할 때 백만대군. 이 백만대군은 이제 그 관용적인 표현이라고 얘기를 드렸었지만 신라시대 인물인 최치원이 고구려 백제에 대해서 그냥 얘기하다가 나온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그거 하나만 똑 떼놓고 야, 군대가 100만이었대. 그게 어떤 사료적인 근거가 될 수가 있나요? 실제적인 삼국시대와 관련된 경제적, 사회적인 건 연구 기록은 쏙 빼놓고 그것만 한 거고, 이게 또 어이없는 게 이 취지의 편지를 썼다는 내용은 사료에 등장하는 게 아닙니다. 이 내용은 이계홍님이 쓴 소설 깃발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을 그대로 그냥 인용한 것으로 생각이 돼요. 뭘요? 소설을 인용한 것입니다. 어떤 청나라 태조 누르하치가 썼던 그 정확한 사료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런 편지를 썼다라는 것도 참 어이가 없는 거고, 이런 내용을 찾아볼 수가 없고요. 이계홍님의 소설 깃발에 나오는 내용을 그대로 그냥 인용한 것이다. 즉 이게 사이비 역사학자들의 전형적인 모습이다 라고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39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잠시만요. 잘못됐네요. 요거 한번 지우고 39번 다시. 자, 금나라 역사서인 금사를 보면 금태조가 고려에서 왔다고 기록되어져 있다. 자, 뭐 이런 내용을 반박하는 내용을 담기 전에 자, 잘 생각하세요. 고려인이라고 기록된 게 전혀 아닙니다. 잘 생각하시면 미국인이 대한민국에 있다가, 즉 잘 보시면 이런 내용도 가능한 거예요. 그 이제 뭐 미국의 대통령인 유명한 대통령인 트럼프도 있고 오바마도 있죠. 자, 금나라 역사서인 금사를 보면, 자, 한마디로 한 500년 뒤에 오바마가 만약에 대한민국에 20년 살다가 갔으면 오바마 대한민국, 그러면 미국 미합중국 대통령 오바마는 대한민국에서 건너와. 그렇다고 그게 오바마가 대한민국 사람이 되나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기록이라는 거죠. 고려인이라고 나와 있는 게 아니고 고려에서 왔다라고 하는 어물쩡한 기록을 갖고 있는 건데, 자, 이거는 고려에는 알다시피 여진인들이 기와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뭐 여진은 고려나 조선 초에 고려나 조선에 약간 예속된 형태로 있었던 북방 민족이죠. 자, 금사에 금태조가 고려에서 건너온 한보를 비롯한 삼형제의 후손이다. 즉 금태조가 고려에서 건너온 한보를 비롯한 삼형제의 후손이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 한보나 이런 사람들이 고려인이라는 게 아니라 이들이 고려에 있다가 넘어왔다는 걸 얘기할 뿐이죠. 이게 어떻게 고려인이 조상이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겠습니까? 고려인이라고 기록된 것도 아닌데요. 이들은 이런 식으로 역사를 호도하고 망가뜨려 놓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40번까지 진행할 텐데 40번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나라 황실 역사서인 만주원류고에는 금태조가 나라 이름을 신라왕의 성씨에서 따왔다고 기록되어져 있다. 자, 이런 내용을 어디서 갖고 왔는지 좀 기억을 좀 해주시면 만주원류고 제 영상에도 있습니다. 만주원류고에서는 한번 언급했듯이 고구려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역사에. 신라에 대한 영토도 그 기록방위가 때에 따라서 다르게 서술되어져 있습니다. 문제가 많은 사서입니다. 청나라 황실 역사서인 만주원류고는 즉 중원의 역사까지 청나라 만주인의 역사로 바꾸려고 하는 청나라판 동북공정의 모습에 지나지 않습니다.
신라의 영토를 얘기하는 방위의 기록이 때에 따라 달라지는 모습, 고구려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그런 모습, 이런 것만 봐도 문제가 많은 책임을 알 수가 있죠. 역시나 그들은 이런 문제 많은 만주 원료 같은 책을 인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laughs> 간단하죠. 사실적인 거를 가지고 오면 본인들의 말과 합치될 수가 없으니까. 자, 오늘은 딱 여기까지 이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사 미스테리 31번부터 40번까지 내용이고요. 이제 멀지 않아서 41번부터 50, 51번부터 60번까지, 즉 한국사 미스테리 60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을 이제 한번 또 보시게 될 거고, 마지막에 정리하는 영상까지 보시면 겹치는 부분, 말도 안 되는 부분 싹 다 한번 보시면 얼마나 한국사 미스테리 60이 허황된 것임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